우리 비와 비율에 대해서 선생님이 설명을 할게요. 여기 봐봐. 책이 없습니다. 볼게요.
네.
책이 없어요. 여기 볼게요.
왜요?
아니, 설명할게. 책이 없어. 여기 봐봐. 자, 보자. 첫 번째 일 번. 자, 갑시다. 음, 여기, 아, 여기 있구나.
펜도 새로 산 거예요?
아니, 아니. 봐. 원래 있던 거야. 볼게요. 비와 비율은, 자, 고개 들어봐. B는, 첫 번째 일 번. B는, 예를 들어, 자, 이 대 일이야. 이 대 일이면, 이 대 일이면, 이 대 일은, 이 대 일은 사 대 이라고도 할 수 있지. 그래, 안 그래? 그 다음에 얼마? 육 대 삼이라고도 할 수 있죠. 여기 이해하니? 자, B에다가 이런 형태로 쓰는 거. 이 대 일, 뭐 옆반의 남녀의 비가 이 대 일이다 라고 이렇게 이런 형태로 쓰는 걸 뭐라고 하냐면 이런 형태로 쓰는 걸 B라고 말합니다. 이게 B야, 이게. 알겠어? 그래서 이 대 일, 사 대 이, 육 대 삼 얘네들이 다 어떤 거다? 같은 비입니다. 알겠지?
네.
오케이. 알아들었어?
네.
오케이. 그러면 이 B는, 자, 이 B는, 자, B는 봐봐. 어떻게 읽느냐? 이 대 일. B를 읽는 방법이 몇 가지 있다고 배웠지, 얘들아?
이 대 네 가지요.
네 가지. 맞아, 안 맞아?
네.
네 가지 있다고 배웠어, 안 배웠어? 이 대 일.
배웠어요.
가장 많이 쓰이는 게 이 대 일이야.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와 일의 비.
B.
맞아? 그 다음에 무엇?
네.
일에 대한 일에 대한 일에 대한 이의 비. 선생님 지금 어디에 강조했지? 에 대한을 강조했지?
네.
됐니? 그 다음에 자, 얼마?
네.
이의. 이거 순서, 순서, 순서만 바꿔도 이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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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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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에 대한 B. 봐, 이의, 이의, 일에 대한 B. 순, 순서 바꾸면 되는 거야. 알았지? 이렇게 네 가지 표현 방식이 있습니다. 알겠지? 근데 선생님이 지금 주구장창 에 대한에, 에 대한에 지금 강조를 했는데 문제를 풀 때 이게 실말이야.
네.
에 대한이. 무슨 말이냐? B라는 놈은 얘들아, B라는 놈은 이 앞에 있는 숫자를, 이 앞에 있는 숫자, 야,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어, 어, 이걸 뭐 콜론이라고, 콜론이라고 하니? 이걸 기준으로 해서 앞에 있는 걸 뭐라고 하냐? 앞에 있는 걸 비교하느냐?
비교하는 양 대 뒤에 있는 걸 뭐라고 하지? 기준량이라고 하는 거지? 너네 이거 배웠어 안 배웠어?
배웠어요.
기준량이라고 하는 거지? 그런데 항상 문제를 보니 여기 봐봐. 기준량에 대한 에 대한 앞에 있는 값이 뭐더라? 기준량이더라. 무엇 무엇에 대한 그게 기준인 거잖아. 이에 대한 십의 비, 이에 대한 십의 비, 십 대 이.
네.
무슨 말인지 했어? 알아듣니?
네.
그래서 다시 B는 이게야. B 봐봐. B. B는 B는 이 대 일 혹은 이 대 일을 사 대 이, 그 다음에 사 대 일을 육 대 삼이라고 표현할 수, 표현할 수 있다는 얘기야. 이해 갔어? 그런데 이 B에다가 같은 수를 곱하거나 같이 이를 곱하거나 삼을 곱하거나 똑같이 영이 아닌 이로 나누거나 삼으로 나누어도 그 B는 성립합니다. 여기 봐봐. 빨리 봐봐. 이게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연결돼. 알겠어? 그 다음에 B는, B를 읽는 방법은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 가장 많이 쓰는 건 이 대 일이더라. 그런데 일에 대한 이의 B 이런 게 있는데 에 대한 앞에 있는 값이 그럼 이게 뭐라고 얘들아? 무슨 양?
기준량.
기준량이더라. 기준량. 일에 대한 이게 뭐더라?
기준량.
기준량이더라. 그럼 나머지는 뭐겠어? 이는 비교하는 양이겠지. 그래서 B는 비교하는 양 대 기준량에 대한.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러면 얘들아 이러한 B를 자, 두 번째 갈게요. 이러한 B를 자, 두 번째 이러한 B를 분수로 표현한 값이 있어. 이러한 B를 분수로 표현한 값. 그걸 뭐라고 하지 얘들아? 뭐라고 배웠어?
비, 비, 비율.
어, 그래. 비율이라고 했어. 비율은 비율은 무엇? 무엇분의? 비율은 무엇분의?
어,
무엇분의? 빨리 말해야지. 무엇분의?
비교하는 양.
분모가 뭐냐고.
아, 분, 비교하는 양?
뭐야? 아니, 기준량 분의.
왜요?
기준량 분의 비교하는 양. 기준량 분의 비교하는 양. 즉 B를 분수로 표현한 값. B를 분수로 표현한 걸 비율이라고 하더라. B를 분수로 표현한 걸 비율이라고 하더라.
소수로도 하면, 소수로도 하면.
됐어? 어? 응. 근데 B를 분수로 표현한 걸 기준 뭐야? 뭐라고 하더라? 비율이라고 하더라. 근데 비율에는 어떤 의미가 숨어져 있냐면, 자 봐봐. 비율에는 어떤 의미가 숨어져 있냐면, 자 여기 봐봐. 그럼 위에 거를 기준량 분의 뭐야? 기준량 뭐 분의? 일 분의 얼마야?
이.
이. 또 이 분의 사. 맞아 안 맞아? 또 얼마?
삼분의
삼분의 육 이렇게 표현하지?
네.
맞아 안 맞아?
맞아요.
그러면 이 기준량이 지금 얼마야? 이인 거지. 지금 비율이 얼마인 거야? 이인 거지. 약분하면.
네.
알아듣니?
네.
약분하면 이인 거지. 이 이라는 의미는 어떤 의미냐면, 자 봐. 비율에는 어떤 의미가 내포되어 있냐면, 자, 분자는, 분자가 뭔데? 비교하는 양은, 비교량은, 비교하는 양은 이게 뭔데? 분자는, 분자는 분모의 기준량의 몇 배니? 몇 배입니까? 라고 말하는 거야. 몇 배야? 라고 물어보는 거야. 기준량이 뭔데? 분모. 생각해봐. 여기 봐봐. 여기 봐봐. 자, 삼 대, 얘들아 삼 대 이야. 삼 대 이를 비율로 표현해봐. 얼마야?
이 대 사. 이분의 이분의 삼.
그렇지. 이분의 삼. 이분의 삼이지. 그럼 이건 어떤 의미냐고? 삼은 삼은 이의, 이의 몇 배니?
네. 네. 네.
라고 말하는 거라고.
네.
삼은 이의 몇 배니? 몇 배냐? 양변에 이로 나누면 네모는, 네모는 얼마야?
일 점 오 배.
이분의 삼 배. 나와 안 나와? 나오잖아.
맞아요.
그게 뭐라고? 비율이라고.
네.
야, 육 학년 통틀어 가장 중요한 단원이야. 육 학년 일 학기 통틀어. 알겠어?
네.
이 개념 봐봐. 자, 볼게요. 뭐라고? 삼은 이의 몇 배입니까?
이분의 삼 배.
이분의 삼 배라고. 다시 적어봐봐. 아니, 잡아. 십 대, 얘들아 십 대 이야. 그럼 이건 얼마야? 이분의 십이지.
이분의 십.
오지. 그러면 십은, 십은 이의 몇 배입니까?
이분의 십.
다섯 배입니다. 십은 이의 몇 배입니까? 몇 배야? 다섯 배입니다. 이런 의미라고. 분자는 분모의 몇 배입니까? 비교하는 양은 기준량의 몇 배입니까? 알겠어?
네.
알아들어?
네.
그 다음에 또 마지막으로 나오는 거 뭐 배웠어? 백분율 배웠어? 안 배웠어? 배웠지.
배웠어요.
세 번째 뭐? 백분율.
백 대 백. 선생님, 거기 쓰는 것보다 저기 쓰는 게 나아요.
아니, 한 줄로 맞추려고. 백분율. 백분율은 뭐야?
백 퍼센트? 그 퍼센트로 나타내는 거.
어, 퍼센테이지, 퍼센테이지. 분모를 뭐로, 뭐로 잡고? 분모를 백으로 잡고.
백이요.
알겠어?
네.
분모를 잡고. 비율에다가, 비율에다가 얼마를 곱한 값?
어, 퍼센트? 아니, 아니, 백.
백을 곱한 값을, 백 퍼센테이지를 곱한 값을 뭐라고 한다?
아.
백분율이라고 하는데, 예를 들어 이런 거야. 우리 집 돼지가 살아. 우리 집에. 우리 집 돼지가, 돼지가 사는데 피자가 시켰더니 여덟 조각이 왔어.
여덟 조각이 왔어. 그러면 우리 집 돼지가 피자를 네 조각을 먹었어.
네. 그, 오십, 오십 퍼센트.
그럼 몇 퍼센트일까? 오십 퍼센트지. 그걸 어떻게 구하냐면 피자 여덟 조각 가운데 우리 집 돼지가 몇, 몇 조각 먹었어?
네. 네 조각.
네 조각에다가 곱하기 백을 하는 거야.
백.
이해 갔냐?
네.
퍼센테이지. 그러면 팔분의 사는 이지.
이분의
약분하면 얼마이다? 오십 퍼센트이다. 이해했어?
네.
비율에다가, 비율에다가 얼마를 곱한 거? 백 퍼센트를 곱한 게 백분율입니다. 알겠지?
네.
분모를 뭐로 잡아서? 분모를 뭐로, 분모가 얼마이다? 이거는 분모를 뭐로 간주한다?
백.
자, 예를 들어, 자, 예를 들어, 여기 봐봐. 이런 거야. 자, 음, 다섯 조각짜리, 다섯 조각짜리 케이크 있어, 얘들아. 다섯 조각짜리 케이크 있어. 근데 민경이가 생일이었어. 다섯 조각의 케이크 있는데 민경이가 동생하고, 동생이 있어?
네, 있어요.
어, 동생하고 엄마가 나눠 먹으라고 줬는데 민경이가, 민경이가 세 조각을 먹은 거야.
나눠 먹으라고 했어요. 선생님, 제 동생이 저보다 더 많이 먹어요.
<laughs> 어, 세 조각을 먹은 거야. 그럼 민경이는 몇 퍼센트를 먹었을까?
음, 육십? 저 이십 퍼센트요?
보자. 전체 다섯 조각 가운데 몇 조각 먹었어?
아, 육십 퍼센트요?
아, 육십 퍼센트.
세 조각. 맞아, 안 맞아?
육십 퍼센트.
맞아요.
됐니? 그럼 이거를, 자, 선생님이 분모를 백을 깔아준다는 의미는 어떤 의미냐면 이거를 백으로 고쳐봐.
육십으로.
양변에 얼마 곱해?
이십.
이십 곱해봐. 그럼 분모가 뭐로 바뀌어?
백분의 육십.
백. 여기다 이십 곱하면 육십.
네.
육십.
그럼 이게 뭐야? 육십 퍼센트.
네.
그런 의미야. 알겠지?
네.
알아듣니?
네.
그래서 자, 백분율은 곱하기 백, 비율에다 곱하기 백을 할 수도 있고요. 자, 두 번째는 뭐라고? 두, 두 번째는 뭐라고? 분모를 뭐로 봤을 때?
네,
분모를 뭘로? 백으로 봤을 때의 값. 백으로 봤을 때의 값을 뭐라고 한다? 백분율이라고 합니다. 이걸 시험 볼 거야.
저걸 다 암기해야 해요?
어, 이걸 다 암기해야 돼. 어디?
언제 봐요?
오늘 보자.
아.
아, 아니, 다음 주에 봅시다.
<laughs> 빨리 필기하세요.
다다음 주에 봅시다.
아, 어, 이거 이거 그래서 어, 어디다 필기해요?
아니, 저걸 다 필기해요?
자,
필기할 곳이 없는데?
여기다 하면 되려나?
어디를? 어디로 해요?
자, 비와 비율 첫, 첫 번째 앞에 맨 앞에 시작할 때 비와 비율 단원 해놓고 있지.
끝났네.
근데 여기도 칸이 없는데요. 많아, 많아, 많아.
나, 선생님, 저 그럼 연필 좀 깎아도 돼요?
잠깐만.
선생님 위부터 적어요?
응.
저 연필 깎아도 돼요?
잠깐만. 어, 여기다 적으, 잠깐만. 선생님 종이 줄까?
네.
네, 연필 깎기도 주시면.
오케이. 어, 오케이. 좋아.
여기다 쓰면 안 돼요?